안녕하세요. 옆집형입니다. 네, 서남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한테 항상 강조하지만 처음부터 강력한 상승을 하는 종목이 쉽게 죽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21%, 29%, 27%, 30% 아주 강하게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죠. 네, 그 다음에 밑으로 좀 빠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요. 잘 아시는 분들은 이런 3일선이나 5일선을 주로 공략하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11선과 21선, 물려도 요런 데서 물려야지, 그죠? 또 좀 버틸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는 것이죠. 너무 높은 데서 물려버리면 어떻게 돼요? 큰 피해를 보기 때문에. 네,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음봉으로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여기서부터 11선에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. 그럼 여기 왔잖아요. 그죠? 그럼 여기서 첫 번째 분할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또 21선까지 오면은 여기서 두 번째 분할 매수를 하면 되는 거예요. 안 오면 안 하면 되는 거예요. 안 오면 그냥 11선만 하면 되는 거고. 그래서 이렇게 수익이 나면 바로 수익 실현하시면 된다. 그래서 너무 크게 먹으려고 하기보다는 3%에서 4% 정도 수익 나오면 바로 챙기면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이것도 마찬가지죠. 29%, 29% 이렇게 강하게 상승하잖아. 그죠? 또 상승했잖아. 18% 또 상승했지? 또 상승하죠. 29%, 27% 이렇게 강한 상승을 하는 애들은, 그죠? 쉽게 안 죽는다. 이렇게 여러분들 말씀드리잖아요. 그럼 이런 데서 분할 매수를 한번 하시면 돼요. 그래서 바로 수익이 나죠. 하루 정도 뭐 바로 반등이 나와서 6% 정도 상승을 했지요. 여기서도 바로 수익 실현하고 나가셨으면 되는 거고, 그 다음날 좀 빠졌다가 또 더 크게 상승이 나오는데요. 일단 뭐 너무 크게 이렇게 먹으려고 하지 말고 적당히 3, 4% 이렇게 수익 내겠다 생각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요것도 한번 살펴볼게요. 요것도 네, 처음에는 약하죠. 11%, 14% 약하다. 그 세지기 시작합니다. 28%, 또 29%, 29% 아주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고수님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3일선, 5일선 요런 데서 맥점을 잡았으면 충분히 수익이 났을 만한 자리입니다. 하지만은 우리는 이런 데를 노리는 게 아니라 그랬죠. 11선과 21선을 공략한다 그랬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기다리는 거예요. 기다리니까 어떻게 돼? 결국에는 오잖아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자리가 왔을 때 첫 번째 분할 매수를 하고 바로 또 수익 나잖아. 그죠? 요까지 또 수익이 바로 나기 때문에 뭐 조금 더 기다렸다 더 크게 먹을 수도 있는 거지만은 수익 나오면 바로 챙기면 되는 거죠. 그래서 또 여기까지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덕성 29%, 29%. 네, 매일 똑같은 거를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어요. 여러분이나 저나 똑같이 열심히 공부하고 또 좋은 수익 나면은 좋은 거니까, 그죠? 뭐 계속해서 눈에 들어올 때까지, 그죠? 내가 터득을 했다래도 끊임없이 계속해서 주식시장은 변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여러분들이랑 저랑 같이 공부하고 연습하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다가 수익 잘 나면 다 여러분들 덕이죠. 그죠? 자, 보자고요. 또 상승을 합니다. 29%, 29%, 29% 또 상승을 해요. 또 상승하죠. 29% 계속해서 상승을 합니다. 네, 17%. 그 다음에 또 상승을 하죠. 29%. 그 다음에 빠지기 시작합니다. 이렇게 빠질 때 이 11선과 21선 요거를 공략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빠졌죠? 요런 데서 딱 맥점이 들어갈 수 있는 거죠. 바로 수익 나잖아. 그래서 바로 수익 나기 때문에 이거를 뭐 여기서 바로 챙기고 떠나도 되고, 좀 더 크게 먹을 사람은 이렇게 조금 더 노려볼 수 있는 거죠. 그죠? 여기까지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네요. 네, 한국무브넥스 요것도 한번 볼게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뭐 100% 11선에서 사기만 하면 수익 난다 이런 거 절대 아니에요. 그래서 잘 골라야 돼. 안 이렇게 걸리고 밑으로 하락하는 것도 많습니다. 그래서 밑으로 11선에서 반등 줄 줄 알았더니 쭉쭉쭉쭉 하락하는 것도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잘 골라야 된다는 말씀을 드릴게요. 그래서 9%, 7%. 좀 시원찮아요. 그죠? 8%. 이런 거는 너무 약하다. 20%. 웬만하면 강한 애로 골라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요것도 만약에 분할 매수했다. 그죠? 수익은 나죠. 이렇게 수익은 나죠. 좀 이왕이면 센 애로 해야죠. 센 애, 아주 센 애로. 네, 요것도 한번 볼게요. 크리스탈 신소재 29% 세네요. 얘는. 그죠? 29% 강하다. 또 29%. 네, 밑으로 빠지기 시작하는 건 여기서 딱 분할 매수 들어가 볼 만한 자리죠. 그래서 이런 데서 또 이렇게 수익이 나면 수익 실현하면 되는 거예요. 여기까지만 해도, 그죠? 이렇게 바로 챙기면 되는 것이다. 너무 크게 수익 내려고 하지 말고 그죠? 요까지 큰 수익이 났었잖아요. 15%, 16%. 네, 우리로 요것도 한번 볼게요. 29%, 20% 오늘 강하게 나가네요. 그 다음에 바로 밑으로 빠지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요거는 좀 온 것 같다라고는 말할 수 없죠. 그죠? 11선하고 근접을 하긴 했지만은 좀 거리감이 있어요. 그죠? 어느 정도 거리감이 있기 때문에 여기선 들어갈 수 없었다. 그죠? 들어갈 수 없는 부분이다. 그럼 보내줘야지. 그렇지만 여기서는 들어갈 수 있었잖아. 그죠? 요런 부분에서는 분할 매수를 할 수 있는 부분이었죠. 그럼 밑으로 또 빠지네. 그럼 여기서 또 한번 분할 매수 들어가고, 뭐 요렇게 본전으로 빠져나오던가, 아니면 또 하루 더 기다렸더니 큰 수익이 터졌어요. 그죠? 뭐 요거는 기다렸다가 더 크게 먹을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은 짧게 짧게 먹고 나올 수도 있는 거고, 그죠? 어우, 더 크게 날라가, <laughs> 그죠? 예, 더 크게 날라갔습니다. 그래서 이 경우에는 지금 보면은 이제 뭐 이렇게 좀 밑으로 하락이 좀 심했지만은 결국에는 이렇게 상승할 애들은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. 네, 이랜시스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. 30%, 25%, 17% 상승하고 밑으로 빠지기 시작했네요. 근데 다시 또 상승하네요. 29%, 10% 빠질 때까지 기다려야죠. 네, 드디어 왔습니다. 그러면은 요런 11선 요런 자리에서 분할 매수를 한번 들어가 볼 만한 자리다 라고 말씀드릴게요. 바로 반등이 나오는데요. 그래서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밑으로 더 하락을 할 수도 있습니다. 밑으로 하락을 더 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 여기서 딱 11선에서 지지라인이 된 거죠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서 12%라는 수익이 나왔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